강원도 원주 쪽에 나와 있어요. 같은 경우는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더라고요. 어저께 아마 들어온 차량으로 일단 보여져요. 광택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 다행히도 차가 외부에 있어서 실제적으로 차가 좀 오래되다 보면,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 디스크 상태 이런 이제 부식들이 이제 생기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어떤 디스크에 대한 부식이나 그런 생활 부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더구나 또 대박인 건 뭐냐면요, 이 차량이 타이어가 교체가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수도권 내에서는 이만한 차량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제가 정말 수많은 셀토스 차량을 봤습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고 뭐가 문제고 또 금액적인 게 일단 문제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어저께 들어온 차량이 오늘 제 눈에 딱 띄어가지고 너무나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일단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제가 오늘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강원도 원주 쪽에 나와 있어요. 대부분 수도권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 이렇게 외부에 일단 차량이 많이 세워져 있어요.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 일단 수도권 내에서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금액적인 것도 저희 고객님께서 이제 한정적이다 보니까는 최대한 그 금액에 맞춰서 가장 좋은 차량을 찾아내야 되는 게 저희 역할이거든요. 정말 구매 대행이라는 거가 정말 실제적으로 소비자분이 육안으로 보고 구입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는 정말 괜찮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정말 서치도 정말 많이 하고요. 정말 좋은 차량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볼 차량 어떨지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좀 보시자고요. 같이 한번 보십시오. 네, 오늘 볼 차량입니다. 제가 이 강원도 원주까지 온 이유, 이 차량을 좀 보기 위해서 왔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셀토스 차량이고요. 2019년식 차량입니다. 지금 이제 상품용으로 돌아간 차량이고, 그리고 차량 번호 확인과 이제 차대 번호 확인 동일하게 어떤 검사 유효 기간이죠. 25년이니까는 이제 내년에 이제 검사 이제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의 어떤 누유 상태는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이 차량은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지금 성능도 네, 문제될 만한 여지가 없고, 제가 그리고 이 차량을 오기 전에 보험 이력 한번 조회를 해봤습니다. 일단 1인 신고 차량에 와 내 차 피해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대해상에 가입된 차량입니다. 30일에 2000km까지 보시는 것처럼 보증이 되는 차량이라고 일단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성능 상태 보증 범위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이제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서류상은 확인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외판 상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판 상태 정말 너무나 중요하죠. 다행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더라고요. 어저께 아마 들어온 차량으로 일단 보여져요. 광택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 다행히도 차가 외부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차가 좀 오래되다 보면, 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 디스크 상태에 이런 이제 부식들이 이제 생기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어떤 디스크에 대한 부식이나 그런 생활 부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이제 안개등이 없는 차량, 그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더구나 또 대박인 건 뭐냐면요, 이 차량이 타이어가 교체가 된 것 같아요. 45,000km, 6,000km가 되면 타이어 교체 시기가 오는데, 야, 이거 타이어가 아마 교체가 된 걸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지금 타이어 상태가 트레이드도 그렇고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디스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실기스가 조금은 있네요. 조금 있습니다. 뒤쪽에 또 트렁크 쪽에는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이렇게 씌워 놓으셨어요. 깔끔하게. 그래도 중고차다 보니까는 여기 이런데 상처가 조금씩 있을 수 있죠. 여기 뭐 비닐도 뜯지 않았고요. 일단 차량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으로 보여집니다. 뒤에 트렁크 쪽에서도 볼트 풀린 자국이 없어요. 뒤에 휀다도 이 스팟 자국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양쪽도 동일합니다. 뒤에 테일 램프 상태 전혀 이상이 없죠. 차량 상태 이상이 없고, 이런 실기스가 살짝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실기스 있다라는 거는 제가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살짝 실기스는 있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봤던 차량 중에서는 제일 그나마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사이드 리프트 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 부분도 제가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차량을 이제 판매를 하려고 그러는데, 분명히 22년도에는 자기가 무사고인지 알고 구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교체도 없고. 근데 오늘 차량을 판매하려고 매매단지에 갖고 와서 확인해 보니까 이 판금 도색에 대해, 도색 때문에 이제 법 규정이 바뀌었거든요. 판금 도색에 대해서도 이제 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전 22년 전에는 고지가 안 되다 보니까는 그걸로 인해서 이 딜러분이 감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미리 고객님 알 권리라 그래서 도색이 들어간 부분을 다 확인시켜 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색이 들어간 부위가 없어요.
이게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도색이 들어가지 않는 부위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런 차량을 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이제 하면 됩니다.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제 도색이 들어간 차량들은 그냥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은 정말 사고 하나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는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는 차량으로 일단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실내 상태를 이제 확인할 때도 이제 마감재 상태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이 가죽 시트 상태라든지 실내에서 어떤 흡연한 차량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되시는 부분이거든요. 이 차량은 전혀 흡연한 차량이 아니에요. 지금 마감재 상태도 보시고 차가 정말 깨끗하다라는 게 보여주실 거예요. 이 가죽 시트 상태를 보십시오. 정말 깨끗하거든요. 그리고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이 시트 상태나 전체적인 차량의 어떤 비닐도 이렇게 뜯지 않았습니다. 차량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정말 깨끗한 편으로 일단 보여지실 거예요. 아, 너무 깨끗한데요. 그리고 차량 상태 보시면은 완전 사양이겠죠? 완전 사양들 47,000km네요. 47,000km, 이제 48,000km. 여기 보시면 뭐 차선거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실내 상태도 뭐 A급, 외관 상태도 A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 엔진의 떨림이라는 부분도 전혀 없어요. 조향장치 어떤 유격, 원래 현대기아 차량들이 유격이 참 많거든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네, 이제 밀알자동차의 두 번째 서비스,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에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부분들을 확인시켜 드리는 거죠. 일단 이 차량 보시면 이 차량은 고장 코드 하나가 없어요. 와, 진짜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 모든 부분을 전화 한 통화만으로 밀알자동차에서는 구매 대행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이 차량 고장 코드 전혀 없네요. 이 부분을 리포터해서 저희 고객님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로 찍어가지고 제가 이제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걸 휴대폰으로 해서 QR코드 찍습니다. 그래도 혹시 먼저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QR코드로 해서 제가 보내드렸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저희 고객님 카톡으로 해서 이렇게 검사 리포트까지 정확하게 보내드립니다. 네, 이제 제가 이제 동일한 차량을 정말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 차량의 이제 엔진 상태를 보면 그 전에 봤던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어떤 엔진 오일을 되게 잘 갈고 타시거나 뭐 그런 편은 아니긴 하지만 이 차는 엔진은 정말 괜찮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어떤 찌꺼기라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이 차는요. 그죠?
오일 필터 봤는데도 근데 깨끗한 편이에요. 근데 저는 한 번쯤은 엔진오일 교체하시고 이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도 한 번쯤은 아마 교체하시는 걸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배터리 상태도 다 양호한 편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시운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이제 지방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강원도 이렇게 원주까지 온 거거든요. 원주까지 왔기 때문에 하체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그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어떤 성능 점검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편이잖아요. 하지만 이 또 지역사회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좀 제가 하부를 떠보고 나서 정확하게 좀 한번 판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 보겠습니다. 지금 하체를 한번 띄워보고 있고요. 새는 부위 자체가 없어요. 차 자체 보시면 이 오일팬 쪽에서도 그렇고 이 오일팬 쪽에 어떤 블록 쪽에 누유가 좀 많은데 이 차량은 뭐 전혀 누유가 없네요. 지금 머플러 쪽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머플러 쪽도 깨끗합니다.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네요. 차 좋네요. 네, 문제가 없네요. 뭐 하체 쪽에 어떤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위도 전혀 없고요. 구입하셔도 되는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시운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시운전. 브레이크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고 하부 쪽에 어떤 소음 같은 경우 전혀 없고요. 운전은 크게 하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 타보면 알잖아요. 네, 이 차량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네요. 차량 좋습니다. 구입하셔도 되는 차량 정말 좋네요. 네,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구입하셔도 되는 차량으로 보여주고요. 너무 좋네요, 차량 상태. 자, 일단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지역사회까지 일단 원주까지 온 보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수도권 내에서는 이만한 차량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제가 정말 수많은 셀토스 차량을 봤습니다. 하지만 뭐가 문제고 뭐가 문제고 또 금액적인 게 일단 문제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고객님께서는 딱 정해져 있는 그 금액대가 있으시거든요. 그 금액대를 넘으면 안 되는 차량이에요. 근데 그 금액대 안에 딱 포함된 차량이고요. 다행히도 어저께 들어온 차량이 오늘 제 눈에 딱 띄어가지고, 원래는 제가 멀리 대구까지 가려고 했다가 다행히도 그나마 그래도 원주 쪽에 좀 괜찮은 차량이 있어 와봤더니 너무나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일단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정말 신청하시면 정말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아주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 정말 전화 한 통화만으로 정말 좋은 중고차 안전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음에 또 보시죠. 감사합니다.